제가 지금 현재 용맹휘장을 여기까지 진행을 했어요. 2단계까지만. 그 다음 것도 리덕션 2에 스턴 내성 굳이 안 찍었거든. 칸수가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조만간 수호가 나올 것 같은 거야. 그래갖고 일부러 명코를 안 썼어요. 명코가 지금 74만 개가 있고 이거 오늘 다 찍을게요. 수호 쪽으로. 왜냐면 수호에 찍을 게 초반 단계에 이득 볼 만한 것들이 되게 많아요. 지금 용맹에 있는 거 이거 다 찍는다 하더라도 대략 한 60만 명코 정도 들어갈 텐데 그 60만 명코를 여기다 녹이면 이 중간까지는 갈 거야 아마. 그래서 한번 쭉 찍어봅시다. 경험치 보너스도 경험치 보너스고 이득 볼 거 진짜 많아. 자, 올라가고요. 2칸, 5칸, 3칸 떠갖고 3번 만에 끝.
다음. 하나, 둘, 셋, 네 칸? 왜 이렇게 잘 떠? 네 칸. 하나, 둘, 셋. 하나. 오.
아니 왜 이렇게 잘 떠요? 나 이거 용맹 바를 때랑 좀 왜 느낌이 다르냐? 일단 여기까지만 발라도 벌써 경험치 보너스 8%, 마방 6. 자, 쭉쭉 올라갑시다.
와, 또 네 칸 떴어. 그래갖고.
자, 여기 이 세 번째부터 요쪽이 5부터 7번이 스탯이 올라가요. 물방 원거리 회피까지 해갖고 물방 3에 스탯 3 이렇게 올라갑니다. 여기가 진짜 중요해요. 다음 거. 아, 원거리 회피가 50개야? 그러면은 스탯은 한 70칸 되겠다, 그죠? 일단 물방부터 싹 다 찍고 가봅시다. 한 번 찍을 때 2000명코인데 2000명코에 2칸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30칸 올라가려면 3만 명코 있으면 돼. 오늘 좀 많이 찍을 수 있을 거야. 와, 근데 수호 휘장까지 강화가 될 거라고는 나는 그거는 상상 못했네. 와, 씨. 스펙이 이번에 수호휘장 업데이트 되고 나서 돈을 많이 쓰지 않아도 금방 쭉쭉 올라가게 시스템 짜놔가지고 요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인장 강화로 올라가는 스펙이 어마어마한데 그게 돈이 얼마 안 들어가. 이렇게 찍었는데 아직도 56만 개 남았다.
그렇다면 휘장 세공할 때 리덕무시 3보다 원댐 3이 낫겠네.
물론이죠. 리덕무시 3은 정확하게 사냥할 때는 도움이 하나도 안 되고 보스 잡을 때나 아니면 전투할 때 요때만 적용이 되는 거고, 원댐 같은 경우는 몬스터 잡을 때, 보스 잡을 때, PVP 할 때 전부 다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원댐이 좋아요. 기사분들도 뭐 근댐이 더 좋다면 근댐이 더 좋은 거고. 자, 일단 스탯 하나 더 올라갑니다. 아, 명코 이래도 여기까지 찍었는데도 20만 개가 남네. 더 올라갈 수 있겠다 이거. 일단은 스펙이 오늘 많이 올라가겠는데? 아니 그리고 형들 이게 되게 잘 올라가요. 와, 근데 여기서부터 엄청 많이 든다 형들. 경험치 하나 찍는데 마방 2개 갈 수 있겠네. 아니 나 근데 생각해보면은 마방이 의미가 없지 않나? 경험치 2%가 더 나을 것 같은데? 요정이라서 마방이 그냥 그럼 마방 8 올리는 것보다는 경험치부터 올리는 게 맞는 것 같아.
그 다음이 물방이지. 그러면은 일로 넘어갈 게 아니라 요거 찍고 물방 찍고 회피력 찍고 데미지 리덕 몇 개인지 봐야겠다. 이거 휘장 올라갈 때도 이득 볼 수 있는 것부터 먼저 찍어주는 게 좋아요. 본인 좋아하는 스탯으로. 한 요 정도 찍혀. 세 칸 덜 찍혔네. 원래 저거 혼자 했으면은 한 땀 한 땀 또 올라가는 거 확인한 다음에 초기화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귀찮아. 그냥 해. 자, 이제 요거 강화 좀 해볼게요. 한 방에 됐고 일단 고급 휘장.
Nope.
아, 여기서 한번 미끄러지네. 고급 휘장까지 좀 갔으면 좋겠는데. 그렇지. 40%.
Nope.
이게?
Nope.
아, 뒤로 빠꾸 하는 거 보소. 다시 두 번만 더. 그렇지. 30%. 3, 2, 1, 딱! 그렇지! 깔끔. 아니, 금방 되는데? 아니, 뭐 어려워 이거? 강화가? 왜? 왜 이런 거에서 쩔쩔매요, 형들? 이해를 못하겠네. 아니, 이게 어렵지 않은데? 그냥 되는데?
Nope.
그냥 되네.
Nope.
여기가 여기 좀 안 되네, 여기가. 3, 4, 3, 4.
Nope. Nope.
아, 5가 안 되네, 5가. 4, 4에서 5, 40%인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되냐? 5. 좋았고. 그 다음 6. 그래! 그 다음 마지막 7! 아, 5 됐다. 아, 까비. 아, 7까지 갔으면 다 끝난 건데. 내일 또 하면 되겠지 뭐. BJ들은 그냥 준대. 야, 그런 게 어딨어. 그냥 자기 운빨이지. 자, 세공 원댐 2만 떠도 돼요. 저는 원댐 2만 떠도 나는 만족. 아이, 근댐 2가 왜 뜨냐고. 아, 나 다시.
Nope.
물방이 원댐 2.
Nope.
아하, 조전하네 이거 씨. 이것도 마무리는 해야지, 그지? 세공석까지는 마무리를 좀 해놔야 나중에 신경 안 쓰고 편하단 말이여. 아, 설마 여기서 말아먹는 거 아니겠지? 에이, 설마.
Nope. Nope.
이거 갖고 자꾸 장난치고 그러면 안 되는데. 나! 만족! 야, 내 거 원래도 원댐 2인데 이거. 와, 옵션이 많이 좋아졌네. 잠깐만, 그 다음에 또 해야 될 게 좀 있거든요. 명예코인 상자 다 사는 게 맞아, 이거는. 야, 오늘 대박 쳤다 형들. 마지막 명코 여기다 갖다 박으면은 될 것 같네요. 좋았어.
자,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수호인장이랑 이것저것 좀 한번 해봤고요. 남은 거 요거 카드 뽑기 몇 개 남았어요. 좀 요거 싹 뽑고 마무리 한번 지어보시죠. 또 몰라, 여기서 혹시 또 0 딱 하나 나와가지고 드슬도전 될지. 자, 일단 요거 전부 다 깎게요. 자, 일단 짜투리는 전부 다 깠고요. 요 밑에 거 한번 까봅시다. 하프팩 끝났고, 설마 빨간 장판 하나도 안 나오는 건 아니겠지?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수호휘장이랑 이것저것들 좀 많이 했습니다. 갖고 있는 모든 그 강화 주문서 갖고 일단은 수호휘장까지 강화를 마쳤고요. 오늘 요게 떴어요. 세공장 원댐 3 이것저것 수호휘장까지 싹 다 하고 나서 지금 현재 스펙이 덱스가 74가 됐어. 덱스 1만 더 올리면은 또 3회 배수 원댐 1에 명중 1 방어구 1방 또 올라가네요. 지금 현재 방어구 164방, 마방 172, 원댐 85에 원거리 명중 231 나오네. 이러면 또 욕심이 생겨요, 사람이. 아, 원댐 90까지는 내가 생각이 아예 들지도 않았었어. 저번 주만 해도 원댐 80만 맞추고 이제 좀 재밌게 놀아야지 그랬는데, 아, 이것도 린저씨 의욕 발동되나 원댐 또 90 또 욕심이 나네요. 그래갖고 요것도 한번 원댐 90 가볼게요. 그때 되면 또 이것저것 뭐 돼가지고 또 원댐 100까지도 한번 바라볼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다. 뭐 어쨌든 뭐 그러하다고 합니다.